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역시 실기 내용이 되겠는데요. 도면의 수목 표시 크기. 예, 이 크기를 도면에다가 얼마나 크게 그려야 되느냐. 거기에 이제 템플릿에 보면은 이렇게 원들이 있잖아요. 그럼 여기 직경이 써 있습니다. 이게 뭐 20mm다, 10mm다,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죠. 그럼 도대체 어떤 동그라미를 가지고 그려야 되느냐 이거죠. 원형 템플릿을 사용을 하죠. 이렇게 원형 템플릿. 이게 뭐 20, 10 갑자기 이렇게 되지는 않고, 여기가 20이면 여기는 뭐 18, 여기는 뭐 16, 여기는 14, 이런 식으로 좀 작아지는데요. 일단은요, 내가 어느 정도 크기로 그려야 될지가 굉장히 좀 난해해요. 어떤 구멍을 사용해서 이걸 그리지? 일단 그 시험 문제 보면은 높이가 주어집니다. 예를 들어서 H 4.0 곱하기 뭐 R20이다 이런 게 있으면은 높이의 2분의 1, 지금 높이가 나왔죠? 그러니까 4m야? 그러면은 2분의 1이면은 그냥 2분의 1이라 그래서 또 그 2.0 그게 아니라 20 밀리미터로 그리시면 돼요. 2cm로. 그러니까 이거 200분의 1이겠네요. 정확히 말하면 200분의 1이다. 그러니까 이 숫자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4.0m로 나왔다 그러면 반 줄여서 20mm짜리 원을 이용하시면 되고, 예를 들어서 뭐 3m다, H가 3.0 곱하기 R10이다 이런 식으로 나왔다 그러면 이게 이래? 절반이면 한 15mm, 15mm짜리가 없는데 나는 그러면 한 16이나 14 정도 이렇게 하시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2m짜리가 있다. 절반이면은 10mm 정도로 그려주시면 된다 이거예요. 꼭 이거를 지켜야 돼? 그건 아니고 그렇게 상대적인 크기로 그리시면 자연스럽다 이거죠. 여기 높이 2분의 1이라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정확히는 이게 4m니까 4m를 우리가 2cm, 2mm로 20mm, 뭐 2cm죠? 그리는 거다 보니까 뭐 200분의 1이네요. 뭐 정확히 뭐 꼭 그거를 따지면 200분의 1인데, 그래서 그냥 보시면 4.0이면 20mm, 뭐 20mm면 10mm, 2m면 2.0m면 10mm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죠. 뭐 수고가 3m면 15mm짜리 동그라미를 이용해서 그리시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리고 중심 간의 간격, 그러니까 나무와 나무 중심 간의 나무를 이렇게 했을 때 요 간격을, 요거를 얼마로 하는 게 좋으냐, 뭐 이런 건 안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두 개가 막 이렇게 막 세 개가 이렇게 뭉치는 건 안 될 거 아니에요. 요거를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느냐, 요거를 일단은 나무 키 이상 돼야 돼요. 나무가 4m짜리다 그러면 뭐 4cm, 뭐 예를 들어서 나무가 3m짜리다 그러면은 3m 정도는 돼야 요게 떨어지는데 의미가 있습니다. 이런 식이겠죠. 또 나무가 2m짜리다 그러면은 요게 이제 키가 2m다. 그러면 요 중심 간의 거리도 한 2m 정도다. 요 정도면은 좋겠어요. 요 정도면. 경우에 따라서는 따닥따닥 붙기도 해요. 따닥따닥 붙기도 하는데, 네. 보통 이제 보면은 나무 키 정도는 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렇게 너무 따닥따닥 붙지 않고 요 정도로 그려지겠죠. 보통 한 나무 키 정도면은 좋겠다. 간격은 나무 키 정도로 벌어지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물론 그거보다 더 따닥따닥 붙을 수도 있어요. 그리다 보면 여기가 2m지만 1.5m 이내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들어올 수도 있지만 대충 나무 키 정도 간격이면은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정형적인 공간이 아닌 곳은 자연스럽게 표시해라. 그러니까 줄 맞춰서 쭉쭉 긋는 거 아니면 나무를 줄 맞춰서 심는 정형적인 배식이 아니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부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러죠. 이렇게 나무를 심을 때 여기 이 공간이 있어요. 여기가 이제 나무 심는 공간이에요. 그러면은 정형적인 어떤 공간이 아니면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나 이렇게 부등변 삼각형, 이런 거를 우리가 부등변 삼각형 식재라 그러죠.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심어주고, 뭐 정형화되게 한 줄로 쭉 심겠다 그것도 돼요. 그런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심어주는 게 배식하는 게 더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